자, 그러면 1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목적 파악이죠. 자, Dear Miss Jane Watson. 자, 제인 왓슨 씨에게 I'm John Austin. 저는 존 오스틴이고요. 저는 과학 선생님입니다. 요 고등학교의 과학 선생님입니다. 3번 Recently, 최근에 I was impressed. 제가 감명을 받았습니다. 내가 감명을 받은 거기 때문에 impressed가 맞습니다. 그 사람의 감정 동사는요. 감정 동사가 받아주는 주체가 그 감정을 느끼면 PP의 수동, 불러일으키는 원인이면 능동의 ing를 씁니다. By the latest book, 최신의 book이죠. 자, 근데 그 책이 어떤 책이냐? you부터 여기 있는 environment까지 가로로 묶이죠. 그게 앞에 있는 book을 받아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that이 생략이 됐고요. 목적어는 wrote 뒤에서 빠졌습니다. 당신이 환경에 대해서 쓰신 바로 그 최신의 책에 의해서 감명을 받았습니다. 4번 Also, 또한 my students, 나의 학생들이 read your book, 당신의 책을 읽었고요. 여기서 read는 read가 되겠죠. 과거니까. And 그리고 had 동사 병렬 구조입니다. 이렇게 1번, 2번. Had a class discussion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학급에서 토의도 했었대요. 5번 They are big fans of your book. 그들은 당신의 책의 big fan입니다. So 그래서 자, 요 아저씨가 하시고 싶은 얘기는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I'd like to, I would like to, woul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다의 뜻이죠. Ask you, 당신에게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Ask 목적어 to 부정사, 뭐뭐에게 뭐뭐를 요청하다죠. To visit our school, 우리 학교를 방문하셔서 and give a special lecture, 특별 강연을 해주시기를 요청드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to에 걸리는 병렬 구조로 visit 1번, give 2번 이렇게 두 개 들어갔고요. We can set the date and time. 우리가요, 그 날짜와 시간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날짜와 시간이요? To suit your schedule. 당신의 일정에 맞출 수 있는 날짜와 시간을 저희가 정할 수가 있습니다. Having you at our school. 우리 학교에 당신을 모시는 것. 예, 여기서 have는 동명사 주어로 썼기 때문에 have에 ing가 붙은 거고요. 동명사 주어면 사실 동사 단수 취급인데 여기서는 크게 의미 없죠. 왜냐하면 조동사를 썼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는 뭐밖에 쓸 수가 없어요? 동사 원형밖에 쓸 수가 없죠. 그래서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의 학교에 당신을 모시는 것이 would be a fantastic experience for the student. 그 학생들에게 아주 멋진 그러한 경험이 될 겁니다. We would be very grateful. 저희가 매우 감사를 드릴 겁니다. If you could come. 만약에 당신이 오신다면요. Best regard, John Austin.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이 글에서 글쓴이가 하고 싶은 얘기는 5번 문장에 나와 있죠. 우리 학교에 와서 특별 강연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답은 그래서 몇 번이냐?
3번이 되겠죠? 특강 강사로 작가의 방문을 요청하려고. 네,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